에, 좀 늦었지만은 지난 칠월 일일자로 어, 본청에서 구미교육지원청으로 어, 부임하신 것에 대해서 축하를 드립니다. 먼저 먼저 어, 여기 구미교육청의 그 부임한 그 소감에 대해서 한번 먼저 말씀 한번 해주시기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 네.
음.
네, 먼저 이렇게 방문을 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를 드립니다. 제가 이번 그 칠 일자로 구미교육청에 와보니 구미교육청은 역시 그 타 시군에 비해서 어, 생동감이 넘치다는 것을 다시 한번 절실히 느꼈습니다. 그 이유는 주로 보면은 우리 구미교육청 관내 학교가 상당히 많습니다. 초, 중, 고 다 합해서 구십팔 개 교가 있고 유치원 두 개 교를 합하면 총 백 개 교가 있습니다. 이 또 학생 수를 또 따지다 보면은 우리 구미 관내는 약 한 오만 칠천여 명이 있는데 포항보다도 약 한 이천여 명이 더 많은 그런 큰 규모를 자랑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원래는 우리나라가 원래 또 초등학교 두 개 교를 개교했는데 내년에 또 중학교를 한 개 교 개교해야 되고 이천이십 년도에 되면은 초등학교 두 개 교를 또 개교를 해야 됩니다. 또 더불어서 물론 그 본청에서 추진하는 사업이지만 고등학교 한 개 교도 어, 개교 예정으로 있습니다. 그 우리가, 어, 이와 같이 구미 같은 경우는 이렇게 신설학교도 많기 때문에 우리 교육청 직원들이 모두 힘을 모아서 정상 개교하는데 개교에 차질 없도록 적극적으로 저들 행정을 그, 어, 지원하는 데 노력을 하도록 했습니다. 네.
아, 예. 아직 뭐 하실 일이 참 많이 쌓여 있는 것 같습니다. 그 구미가 또 다른 지역 교육청보다 큰 곳이기 때문에 아마 일들이 예, 많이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.
네. 네, 맞습니다. 예, 예, 예.
아, 두 번째로 또 한번 이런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. 아, 지금 그 사 차 산업 사회로 이렇게 이제 들어가면서 많은 것이 변화가 되고 있는데, 구미교육에서도 이제 미래 그 교육 환경 조성이라든지 미래 교육을 앞으로 어떤 식으로 좀 생각을 하시고 좀 추진할 계획인지 한번 말씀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
네, 네, 네. 네, 제가 그 말씀드릴 부분은 일단 그 행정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, 드리고 싶습니다. 싶은데, 마침 지난주에 저들 그 올해 십, 음, 이천십팔 년도 제일 추경이 있었는데, 우리 구미교육청에서 약 한 이백억 정도를 추경을 신청했는데, 마침 전액 다 통과가 되었습니다.
아,
이 예산을 가지고 저들이 그 관내 학교에, 학교 현장에 적극, 어, 추-, 투입하고 지원해서 앞으로 미래 교육을 위한 환경 조성과 그리고 또 삼백육십오 일 안전한 학교 등, 어, 쾌적한 학교 환경을 만드는데 저들은 나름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하고자 합니다.
네, 아주 뭐 참 어, 많은 포부가 참 대단하십니다.
네.
마지막으로 한 개, 한 가지만 더 질문을 드리겠습니다. 보통 그 이제 근무 이렇게 부임을 해 보시면은 나름대로 예, 이제 앞으로 어떻게, 어떻게 하면은 좀 더 이렇게 조직원들과 이렇게 잘 소통도 되고 이런 문제들이 이제 일단 과제로 남습니다. 앞으로 근무하시면서 어느 분야에 대해서 좀 어느, 어느 쪽으로 좀 중점을 두고 근무를 이렇게 하실 계획인가요?
네. 저들 구미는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학교 신설도 학교도 많고 학교도 타 시군에 비해서 굉장히 많은 그런 지역에 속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많은 일들을 추진하기 위해서는 먼저 직원들 간의 소통이 나름 굉장히 중요하다고 저는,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난 제가 부임해 오자마자 그 직원들한테 한 얘기가 있는데 뭔가 하면은 일단 그 우리 직원들끼리 물론 사무실 업무인 직원이지만 또 그 어떻게 느끼, 느낄 보면은 직원이지만 또 한편으로 보면은 한 가족이다.
음.
저는 그 저보다 나이 많으신 분들은 형님처럼 이렇게 또 대할 것이고 저보다 나이 적으신 분들은 동생처럼 대하고 싶, 대하, 대하면서 직장생활을 할 것이다 라고 말을 또 했고 앞으로도 제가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제가 실천하고 또 노력하겠습니다. 그렇게 그렇게 직원들과 소통을 하다 보면은 당연히 모든 업무도 원, 원활하게 수월하게 잘 이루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
네. 직원들이 소통을 가장 중시하게 생각하시는데 앞으로 뭐 구미교육청 직원이 한 그 백여 명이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직원들의 소통을 통해서 뭐 교육 행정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도록 잘 근무를 해주시기를 예, 바라겠습니다.
예. 예, 맞습니다. 예. 예. 직원들끼리도 서로 이게 소통하고 또 하다 보면은 또 직원들을 또 가족이라고 생각하게 하면은 서로서로 아껴주고 또 위해주는 마음도 자연스럽게 아마 생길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네, 오늘 인터뷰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네.